고객의 기쁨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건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고객을 가족처럼 대하는 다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객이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보람을 찾는 사람들. H마트 전 직원의 마음가짐입니다.
꿈이 한아름 가득한 곳 H마트.
임병식 선교사가 성경의 연대와 함께하는 인류의 역사를 연대별로 정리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연대를 자세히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오후 1시부터 페더레이 가든 식당 별실에서 열린 설명회에는 10여 명의 목회자와 가족들이 참여해 상세히 성경의 연대를 구별한 임병식 선교사의 노고에 감사하며 성경의 모든 일들이 역사적으로 차근차근 이루어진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임병식 선교사는 이러한 작업을 왜 자신에게 주셨는지 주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일을 마칠 수 있었다고 전하고 성경의 모든 일은 사실을 기록한 역사임을 다시 확인시켰습니다.